슬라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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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임.
아니, 저거, 또 걔네 왔어? 와, 진짜 장난하는 게 빠르다. 그니까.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아가씨도 갈래?
이거 내가 그거 해줄게.
기,
해줄게. 어,
어, 바게트에 눈이 멀었는데?
어쨌든 빼긴 했어.
어, 어, 고마운데,
어, 왔어.
바게트에 눈이 멀었어.
아, 다시 빼줄게.
<laughs> 바게트 눈뽕 사건.
일로 와. 나와, 가연이.
네.
아, 차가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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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,
아씨.
가방이 내 눈을 가렸어. 가방이 내 눈을 가렸어. 아,
세 마리 있는데, 슬라임? 네 마리야?
진짜 에버빙.
젠장. 체육님 어떡해?
테뉴님 거기서 내려오면 애들이 테뉴님한테 달려들걸?
죽을 뻔했다, 진짜.
아, 어떡해, 우리 테뉴님 어떡해.